한국 문학계가 드디어 노벨문학상을 거머쥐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한강 작가로 이번 수상은 한국 작가로서는 처음이며 아시아 여성 작가로서도 최초의 쾌거입니다. 이번 수상은 문학계와 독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스웨덴 한림원은 한강 작가의 작품을 두고 역사적 트라우마와 인간 존재의 연약함을 시적으로 풀어낸 강렬한 산문이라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번 수상으로 한강 작가는 약 십삼억 사천만 원에 달하는 상금과 함께 노벨문학상 메달과 증서를 수여받게 됩니다. 한강 작가는 이천십육 년 부커상을 수상하며 이미 세계적인 문학계에서 그 재능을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한국 문학의 거장으로 불리는 소설가 한승원으로 문학적 배경을 물려받은 작가라는 평가도 있는데요. 어릴 때부터 책과 함께 자란 한강 작가는 신춘문예 당선을 통해 문단에 데뷔한 이후 이탈리아 말라파르테 문학상, 스페인 산클레멘테 문학상 등 다양한 국제 문학상을 받으며 꾸준히 활동해왔습니다. 영국의 한 언론은 한강 작가의 작품을 인간의 폭력, 슬픔, 인간성 등 다양한 주제를 탐구하는 깊이 있는 작품으로 평가했으며 일본에서는 이번 수상을 두고 서점에서 일본 작가들의 책을 치우고 한강 작가의 책을 진열하는 움직임도 보였습니다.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축하와 부러움의 반응이 동시에 나오고 있으며 일본 언론은 한강 작가의 여러 작품이 이미 일본어로 번역되어 인기를 끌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자신의 나라에서 수상할 것으로 예상했던 일본에서는 진열된 작가들의 책을 전부 치우고 한강 작가의 작품을 급하게 진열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 수상 소식에 대한 다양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한국이 드디어 노벨문학상을 받다니 이거야말로 한강의 기적이다라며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또 아시아 여성 최초 수상이라니 정말 자랑스럽고 대단한 일입니다. 라며 축하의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그 외에는 오십삼 세인 한강 작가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작품을 쓸지 기대됩니다. 라고 덧붙이며 작가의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프랑스 언론 역시 한강 작가의 수상을 두고 꿈과 현실의 경계를 넘나드는 뛰어난 작품을 써온 작가 라고 평가하며 그녀의 문학 세계에 대해 높이 평가했는데요. 현재 오십삼 세인 한강 작가는 앞으로도 더 많은 작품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